안녕하십니까, 홍쌤입니다. 주식보다 기업, 오늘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목 선정에 대해서 다룰 계획입니다. 종목 선정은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동업자를 선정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뉴스, 입소문 등 주위에서 들어온 정보들을 가지고 기계적으로 주식, 주식 투자를 하면 큰일이 나고요. 실제 중요한 것들은 그런 들었던 사실들, 심지어는 기업이 발표한 자료나 언론에서 발표한 뉴스라는 것들을 보더라도 모든 정보를 사실 확인을 해서 동업자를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사실 확인이 된 정보는 궁극적으로 어디에 있느냐? 바로 중요한 정보에 있어서는 전자공시 사이트에 기업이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뭐 투자 계획이 미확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공시하고 있기 때문에 공시된 자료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철두철미하고 중요한 사실 확인 절차다라는 것들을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주가 예측이 불가능하며 기업이 망하면 그 기업의 주식은 휴지가 됩니다. 따라서 망하지 않을 기업을 선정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거시경제가 예측이 불가능해서 장기 투자 시에는 우리가 모든 경제적 변화를 각 주식마다 내가 보유한 모든 주식이 경, 그 변화를 경험하는 그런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 이미 설명드린 대로 대규모 위기, 위기가 사 년에서 오 년 평균 불규칙적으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 시에 이러한 위기는 감수할 수밖에 없는, 또 걸맞게 대응할 수밖에 없는 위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위기가 불규칙적으로 오기 때문에 변화에 대응하지 못하는 기업은 살아남을 수가 없게 되고, 살아남지 못하면 그 주식이 휴지가 된다라는 것들을 대단히 중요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동업자를 선정하는 방법에는 top-down, 바로 위에서 아래로 찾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찾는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찾는다 하면 세상의 변화, 세상의 트렌드 변화를 읽어서 그러한 변화되는 트렌드에서 가장 수혜를 입는 산업이나 기업을 선정하는 것이 중요한 위에서 아래로 바라보는 어, 동업자 선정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 차 산업혁명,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 컴퓨팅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빅데이터를 다루고 인공지능을 다루고 클라우드 컴퓨팅을 다루려면 디램이나 아니면 그, 그 티에스엠씨에서 주로 생산하고 있는 칩들, 그다음에 엔비디아에서 생-, 생산하는 이런 인공신경망을 계산하는 지피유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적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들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이씨티 관련 우량기업, 아이씨티 관련 소부장 기업, 이런 분, 부분들의 그, 어, 성과가 장기적으로 좋을 것이라는 것들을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어, 코비드 나인틴, 즉 코로나십구 이후에, 어, 반도체 부분, 특히 디램 부분의 그 판가 인하와 공급 과잉으로, 어, 공급 과잉보다는 수요 저하가 맞겠죠. 수요 저하로, 어, 가격이 급락을 하면서 현재는 안 좋은 상태지만 장기, 바로 향후 한 오 년 후를 생각하고 내다본다면, 어, 디램 관련된 부분과 지피유 관련된 부분은, 어, 앞으로 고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유에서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자동차는 뭘로 바뀌느냐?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전기차로만 판매를 하도록 돼 있는 거, 거죠. 바꿔서 얘기하면 지금부터 모든 내연기관 자동차 회사들은 새로운 엔진을 개발하기보다는 전기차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역점을 더 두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당연히 예상되는 바입니다. 이유만 그렇게 가느냐? 미국도 그렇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이천삼십 년 정도부터는, 어, 내연기관, 음, 관련된 투자를 하지 않는 것으로 뭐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기도 했었죠. 전기차와 관련돼서 중요한 부분은 이러한 그 기존의 자동차를 전기차로 대체해 나가면서 전기차 관련된 수요가 고성장을 하고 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게, 어, 우리가 예측 가능한, 합리적으로 예측 가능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전기차로 바뀜으로 인해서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들은 엄청난 타격을 입겠지만 전기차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존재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차전지 내지는 그 전기차에 사용될 전기 모터 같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그 고성장을 하게 되겠고요. 또한 이 전기차로 차, 차량이 이행되어 나가면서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는 자율주행의 분, 로직들을 집어넣기가 쉬워진다는 겁니다. 내지는 인포테인먼트에 관련된 부분들도 강화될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전기차가 어, 주력으로 되는 자동차 시대가 되면 가장 성장할 수 있는 분야는 이차 전지와 어, 인포테인먼트에 들어갈 수 있는 씨피유 칩, 음, 아니면 현재 적게 들어가고 있는 디램이 엄청나게 고용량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고, 이러한 그 정보를 보관하기 위해서는 낸드 플래시 메모리도 엄청나게 사용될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 자율주행이 강화되기 시작하면 그 자동차 한 대당 엄청난 카메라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소부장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발전할 수 있고 고성장을 할 수 있으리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부터 비비아이지 해가지고 이차전지와 어, 그 메모리 관련된 부분들의 사업 부분이 뜨고 있었던 것들은 익히 경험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또한 그 점차 플랫폼 기업들의 영향력이 강화가 되면서 플랫폼 기업들의 고성장 가능성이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 기업의 경우는 등치가 가볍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이 거의 무제한에 가깝고요. 하나로 집적되는 규모의 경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거의 휴대폰을 통해서 거의 모든 영역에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체하기 어렵다라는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플랫폼 기업은 국적의 관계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 한글을 사용한다라는 장점 때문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기업들이 어, 국내를 주름잡고 있지만, 이러한 경쟁이 치열해지면 치열해질수록 네이버나 카카오는 국내 시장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남아 시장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음, 그 나라로 진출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글로벌의 그 플랫폼 기업들과 경쟁할 수밖에 없는 추세가 있다. 즉 기존에 네이버나 카카오가 국내에서 성장했던 것만큼의 고성장을 기대하기가 쉽지 않다. 또한 경쟁 상대가 더욱더 강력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그 위험 요소로서 인식을 해야 될 것입니다. 헬스케어 부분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전체 인구의 십사 퍼센트 이상이 노인 인구인 노령사회에 진입을 했습니다. 또한 신생아의 탄생은 줄어들면서 점차 노인 인구가 장수에 따라서 노인 인구의 비중이 높아지는, 노화 장수에 따른 노인 인구의 비중이 높아지는 것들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고요. 특히 현재 노인 인구의 상당수가 고도성장기에 부를 축적하신 분들이 노화 장수가 가 돼서 돈의 여유는 있는 상태에서 수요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노화 장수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의약품, 노인, 헬스케어의 산업이 고성장을 점차 성장이 강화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과거 십 년 전 의약품 판매량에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과 같은 약들 내지는 건강검진에 소요되는 비용들, 그 다음에 휠체어, 그 다음에 이제 치매, 그 다음에 노인 요양시설과 같은 부분에서의 고성장이 나타났던 부분을 생각해 보면 점차 더 어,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노인 장수와 관련돼서 의약품이 발전을 한다 함은 바이오 관련된 부분도 발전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런 겁니다. 바이오에 있어서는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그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의약품 같은 경우를 사례로 든다면 임상시험을 그 에프디에이, 미국 에프디에이나 우리나라 식약처의 그 임상시험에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는, 있습니다. 일상, 이상, 삼상 임상시험을 하면서 그 성능을 입증하게 되는데요. 일상 임상시험을 통과했다라는 사실이 이상 임상시험 통과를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이상 임상시험에 통과했다는 사실이 삼상 임상시험에 통과한다는 보장을 못한다라는 데서 그 한계점들이 있고, 상당히 정통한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그런 의약품이나 바이오 부분에 있어서의 투자가 쉽지 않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립니다.
심지어는 바이오 쪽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 바이오가 도대체 무슨 약효를 지니고 있는지도 모르고 단지 이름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가끔은 좀 어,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통하신 분들만 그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아래에서 위로 찾는 방법, bottom-up으로 찾는 방법은 바로 우리 주위의 인기 품목, 사람들이 많이 찾는 품목에서 그, 그 동업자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인기 품목이라는 부분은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살림을 하시는 음, 주부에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바로 이 제품이 좋습니다라는 것들을 바로바로 추천을 해줄 겁니다. 자, 이래, 그래서 이게 top-down과 bottom-up을 통해서 종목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 그래, 종목 찾았으니까 투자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top-down과 bottom-up으로 찾은 종목을 바로 투자하는 펀드 매니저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종목을 골랐으면 그 종목에 해당되는 기업의 사업 내용, 재무 능력, 그다음에 향후 산업의 성장성 이런 것들을 다 살펴보게 돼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휠체어 산업이 굉장히 앞으로 커질 것 같다. 그래서 그 제품을 만드는 기업을 검토를 해봤더니 전체 매출액의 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얘기는 휠체어가 아무리 좋아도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사업이 걸, 걸맞게 조, 좋은 사업을 하고 있지 못하다면 주식이 커갈 것이라고 예상하기는 어렵다라는 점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 그 피터 린치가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들이라는 책을 쓰고 나서 이 bottom-up으로 찾는 방법들을 설명을 하고 있죠. 마트에 가서 잘 팔리는 종, 음, 품목의 그걸 자기가 파악을 해봐서 그런 걸 통해서 동, 종업, 동업자 선정을 했다라는 얘기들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피터 린치가 이런 부분들을 강조를 했어요. 이렇게 찾은 종목을 그렇게 찾은 다음에 곧바로 투자하는 펀드 매니저는 없다. 그, 그러한 그 bottom-up으로 찾은 종목에 있어서는 내지는 top-down으로 찾은 종목에 있어서는 어느 산업, 어느 기업이 바람직한지에 대해서 각각을 다 비교하고 산업 전문가나 사업 전문가의 의견도 듣고 재무자료나 사업 보고서를 검토를 해서 바람직하다라고 판단이 되어 있을 때 투자를 하는 것이지, 아, 이거 잘 팔려, 그러니 투자해야지 하고 투자하는 펀드 매니저는 없다라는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아래에서 위로 투자하는, 아래에서 위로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억울해, 억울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고 너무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강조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은 하나의 방향성을 선정하고 분석을 위한 초기 조사에 해당되는 것이지, 초기 조사를 통과했다고 해서 바로 투자하는 게 아니다. 아니다. 또한 해당 기업에 대해서 모든 관련 사실들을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지만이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이후에 종목 선정이 어렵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리딩방 같은 것들에 대해서 많이 그 따르고 손해를 많이 보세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종목 선정 과정에서 리딩방이 어떤 식으로 사기를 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종목 선정 과정에서 이런 음, 잘못된 정-, 종목 선정을 통해서, 어, 부를 잃으시는 일이 없도록 하는데 좀 도움이 되도록 도와드릴 계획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